논두렁 이덕규. 찰방 찰방 물을 넣고 간들간들 어린 물을 넣고 바글바글 올챙이 우렁이 소금쟁이 물거미 미꾸라지 풀뱀을 넣고 온갖 잡초를 넣고 푸드덕 물닭이며 논병아리며 뜸부기알을 넣고 햇빛과 바람도 열댓마씩 너울너울 끊어 넣고 무뚝뚝이 아버지를 넣고 얼망절망 온 동네 어른아이보다 복닥복닥 밀어넣고 첨봉 첨봉 휘휘 저어서 마시면 맨 땅에 절하듯 누대에 걸쳐 넙죽넙죽 무릎 꿇고 낮게 엎드린 생각들 길게 이어붙인 저 순하게 굽은 등짝에 걸터 앉아 미끈 6월 그 물텀벙이 한 대접씩 후루룩 뚝딱 들이켜면 어엽게 부르튼 맨발들, 갈키 손가락들 건더기째 꿀떡 꿀떡 넘어가겠다.